이번 시간에는 우분투 한글 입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분투를 처음 설치하고 나, 나면은 한국어 백일, 백사 키 호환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한국어 한글로 변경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한글 상태를 클릭을 한번 하면 이제 한글 상태가 이제 체크가 됩니다. 이러면 한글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한자 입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자 입력은 글자를 입력하고 에프 구 번을 누르면 한자 예시가 나타납니다. 한자 예시가 나타나는데 글자가 작아서 한자를 파악하기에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음은 IBus에서 한영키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설정을 클릭을 합니다. IBus 한글 설정 메뉴가 나타나는데 한영 전환키는 한글과 Shift Space를 사용을 합니다. Control Space 같은 경우에는 자바 쪽 프로그램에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단축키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Shift Space를 그냥 사용하시는 것이 편합니다. 한자 같은 경우에는 에프 구 키가 들어가 있는데 에프 구 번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응용 프로그램하고 충돌이 나기 때문에 에프 구 번은 제거를 해주시고 대신에 Control Shift Space를 추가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한글의 경우에는 Shift Space를 사용을 하고 한자는 컨트롤만 추가를 하게 되면 사용하기가 편해집니다. 키보드를 반으로 나누었을 때 왼손으로도 한글하고 한자를 입력할 수 있고 오른손으로도 한글 한자를 입력할 수가 있게 됩니다. IBus를 삭제하는 경우도 있는데 가능하면 IBus를 그냥 두시는 것이 오히려 더 낫습니다. 간혹 어떤 프로그램들은 IBus만 호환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외국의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IBus를 두시고 Fcitx나 뭐 다른 것들을 유아이엠이나 다른 것들을 설치하는 것이 오히려 더 낫습니다. 그리고 단순 입력 같은 경우에는 IBus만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이번에는 Fcitx 입력기를 설치하고 한영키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신의 키보드의 오른쪽 Alt키와 오른쪽 컨트롤 키가 제대로 동작을 하지 않는다면 그놈 데스크탑을 사용을 하시는 경우에는 현재 명령어를 터미널 창을 열어서 입력을 하시면 오른쪽 Alt키와 컨트롤 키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Fcitx를 설치하기입니다. 먼저 터미널 창을 열겠습니다.
다음은 IBus에서 Fcitx로 입력기를 전환하기 위해서 시스템 설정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지역 및 언어를 클릭합니다. 키보드 입력기에서 IBus에서 Fcitx로 변경을 합니다. 적용을 위해서 재부팅하겠습니다. 두 개의 입력기가 있습니다. 한글이 있고 백일, 백사 키 호환 이렇게 두, 두 개의 입력기가 있는데 Fcitx가 한 번이라도 충돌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 그러니까 정상적인 경우에는 한글에서 한영 전환이 모두 다 일어납니다. 그런데 한 번이라도 Fcitx가 충돌이 일어나면 한글 상태에서 영어로 전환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영어 입력을 해야 되는데 영어 입력을 위해서는 이 백일, 백사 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간혹 백일, 백사 키를 삭제를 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가능하면 삭제를 하지 마시고 그냥 두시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Fcitx가 약간의 버그가 있습니다. 입력기를 선택을 하면 입력기가 두 개가 있다고 표시를 해야 되는데 현재 입력기를 클릭을 해도 표시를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버그를 갖고 있으니까 한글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문제는 없지만 입력기 간의 전환이 현재 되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은 키 설정을 보시겠습니다. 현재 한자 모드 같은 경우에 에프 구 번으로 되어 있는데 에프 구 번은 응용 프로그램에서 주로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이것을 컨트롤 시프트 스페이스로 변경을 합니다. 그리고 한자 모드는 체크를 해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전역 설정을 보겠습니다. 전역 설정의 입력키 전환이 컨트롤 스페이스로 되어 있는데 컨트롤 스페이스는 자바 프로그램을 작성을 할 때 컨트롤 스페이스가 단축키로 등록이 되어 있으니까 시프트 스페이스로 변경을 합니다. 그리고 트리거는 사용을 하지 않으니까 트리거를 사용을 안 함으로 하시고, 입력키 사이에 스크롤을 위한 단축키 활성, 현재 입력키의 전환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역시 현재 사용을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윈도우 사이의 상태 공유는 모두로 체크를 하시고 추가 설정을 보겠습니다. 추가 설정에 보시면은 입력키에서도 단축키들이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이런 단축키들이 응용 프로그램에도 단축키들이 설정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분투 오에스 자체에도 또 단축키가 또 설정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잘 사용하지 않는 단축키는 제거를 하는 것이 오히려 충돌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사이의 상태 공유는 모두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쪽 응용 프로그램에서 프로그램을 하다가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되는 경우, 이쪽에서는 영어인데 비밀번호를 입력하려고 하면 한글이 입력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그 입력 상태를 동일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오히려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편리합니다. 다음은 모양새를 보겠습니다. 모양새의 경우 기본적으로 한자를 표시를 하려고 하면 글꼴의 크기를 영으로 두면 한자의 크기가 너무 작아서 한자를 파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권장을, 권장을 드리기를 삼십 정도를 권장을 드립니다.
한자가 조금 더 커졌죠. 아무래도 이게 눈으로 볼 수 있는 시한성이 더 좋으니까 한 삼십 정도를 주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부가기능에 보면은 빠른 입력을 위해서 세미콜론이 있습니다. 이게 상용구를 호출을 하게 되는데 세미콜론을 입력하게 되면 상용구를 호출해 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없음으로 변경을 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